G 세븐은 Group of Seven의 줄임말로 세계 주요 칠 개국 모임입니다. 세계 경제가 나아가야 할 방향과 각국 사이의 경제 정책에 대한 협조 및 조정에 관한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결성되었죠. 현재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캐나다, 일본이 회원국입니다. 아직 한국은 가입하지 못했습니다. 한국이 향후 가입할 수 있을까요? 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마도 내년 G 세븐 정상회의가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내년 G 세븐 정상회의에 한국이 게스트 국가로 공식 초청되었습니다. 지난 십오 일 로이터 통신 등 다수의 글로벌 언론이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내년 G 세븐 의장국은 영국입니다. 영국 총리실은 보리스 존슨 총리의 내년 일월 인도 방문 사실을 전하며 이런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존슨 총리는 인도를 방문해 나렌드라 모디 총리를 만나 내년 G 세븐 정상회의에 게스트 국가로 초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인도와 함께 한국과 호주에도 초대장을 보낼 것이라고 밝혔죠. 참고로 G 세븐 회의를 개최하는 의장국은 G 세븐의 국가를 참관국으로 초청할 수 있습니다. 영국 총리실이 한국과 인도, 호주를 게스트 국가로 초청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총리실은 이렇게 밝혔습니다. 영국 총리실은 공유된 이익을 증진하고 같은 도전 과제에 대응하기 위해 생각이 같은 민주주의 국가들과 협력하기를 원한다. 영국 가디언지에 따르면 영국 총리 관저는 이러한 내용을 담은 서면 초청장을 작성 완료해 발송했으며 전화통화도 마쳤다고 합니다. 지난 십 일 청와대 대변인 역시 이 사실을 알렸죠. 문 대통령은 적극 협력 의사를 밝혔습니다. 네, 초청에 응하겠다는 것입니다. 청와대 측은 영국 총리의 G 세븐 초청에 대해 국제사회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확인하는 의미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가디언은 이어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언론은 이번 초청이 민주주의 십 개국 G 세븐 구상과 맞물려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 국무부는 이미 이천팔 년부터 G 세븐을 확대해 G 세븐 체제를 만드는 계획을 검토해왔습니다. 앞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올해 G 세븐 정상회의에 한국과 호주, 러시아, 인도, 브라질을 초청하고 싶다고 밝혔었죠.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G 세븐이 구식의 국가그룹이라는 입장을 강력히 피력하며 G 세븐을 G 일레븐이나 G 트웰브로 확대하는 개편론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의지를 강력하게 밀어붙이려고 했죠. 하지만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올해 G 세븐 정상회의는 열리지 않았고 자연히 문재인 대통령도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결론 역시 나지 않았죠.
당시 G seven 확대 개편 구상과 관련해 독일과 캐나다 등이 러시아의 참여에 반대 입장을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는 원래 G eight 회원국이었지만 이천십사 년 우크라이나 크림반도 병합 이후 다른 회원국들의 반발로 G eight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후 G eight은 G seven으로 환원된 상태입니다. 일본의 경우 한국이 G seven 확대 개편에 참여하는 것을 꺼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대단히 이기적입니다. 일본이 한국의 참여를 반대하는 이유는 현재 G seven에 일본이 아시아 국가로는 유일하게 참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아의 중심이 자신들이라고 믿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미국의 대통령이 바뀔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바이든 당선인이 최종적으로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이든 당선인 역시 권위주의 국가에 맞서기 위해 D ten 구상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디언에 따르면 미국이 D ten을 구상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미국의 입장에서 중국은 주변 민주주의 국가를 괴롭히고 원칙 중심의 세계 질서를 어지럽히는 존재입니다. 미국은 중국을 막기 위한 동맹이나 정상회의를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G seven의 확대 개편은 불가피합니다. 한편 G seven을 정말로 개편할지에 대해 의구심을 가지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봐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원래 G seven은 천구백칠십삼 년 일 차 오일 쇼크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미국, 영국, 프랑스, 서독, 일본 등 오 개국 재무장관이 모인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칠십오 년 이 차 오일 쇼크를 거치면서 G five 정상회의로 승격되었죠. 이후 이탈리아가 천구백칠십오 년, 캐나다가 천구백칠십육 년에 합류하면서 G seven이 되었습니다. 러시아는 천구백구십일 년 구소련으로 준회원처럼 참여하였는데 천구백구십칠 년 제이십삼 차 G seven 정상회담에 정식으로 참여하면서 G eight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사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크림반도를 합병하자 G seven 정상들은 러시아를 G eight에서 제외했고 다시 G seven이 되었습니다. G seven은 초기에는 경제 문제에 초점을 두었으나 천구백팔십 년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한 소련군의 철수를 요구했던 것을 계기로 정치와 외교 분야까지 그 분야가 확대되었습니다. 냉전이 끝나기 전까지는 미국의 주도로 공산권 진영에 맞서면서 단결을 과시하는 세력 역할을 했으나 화려한 외형에 비해 합의 결과의 구속력이 없었기 때문에 비판 또한 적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점차 신흥국이 부상하게 되고 이천오 년 영국에서 열린 G eight 정상회담을 계기로 중국, 브라질, 인도, 멕시코, 남아프리카 공화국, 신흥 다섯 개국을 포함한 G thirteen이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는 기존의 장관급 회의였던 지이십이 정상급 회의로 격상되면서 현재의 지이십이 만들어졌죠. 따라서 지 세븐이라는 틀은 언제든 변화할 수 있습니다. 미국을 포함한 영국 등의 의지가 반영되고 한국이 강하게 추진하면 충분히 가입이 가능합니다. 최근 지이십 정상회의를 마친 문 대통령 역시 지 세븐 체제는 한계가 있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지 세븐 정상회의에 초청했을 당시에도 동일한 이야기를 하며 지 세븐 체제의 확대를 권유했죠. 트럼프 대통령은 지 세븐은 낡은 체제로 국제정세를 반영하지 못한다며 지 일레븐이나 지 트웰브 체제로 확대하는 방안을 모색 중이라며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문 대통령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지 세븐 체제는 전 세계적 문제에 대응하고 해결책을 찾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지 세븐 체제 전환에 공감합니다. 참고로 영국과 밀접한 관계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내년 중 동아시아에 파견될 영국 퀸 엘리자베스 항공모함 전단이 우리나라에도 방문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퀸 엘리자베스급 항모의 방한 추진은 처음입니다. 동아시아 방문 목적은 중국을 견제하려는 미일 대등 전략에 부응하는 성격이 큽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까지 방문하려는 것은 우리 정부와 군이 추진 중인 경항모 계획에 적극 참여하려는 영국의 희망이 반영된 것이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군 당국은 현재 이 점 오만 톤급 경항모 건조를 적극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왕 항모를 보유한다면 방어 능력 등을 감안해 영국 퀸 엘리자베스급 같은 육만 톤급 이상의 중형 항모를 건조해야 한다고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은 경항모 사업에 퀸 엘리자베스급 항모 건조 기술과 에프 삼십오 비 스텔스 운용 노하우를 제공할 수 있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취역한 퀸 엘리자베스 항모는 영국 해군 사상 최대급 함정으로 만재 배수량은 육만 오천 톤, 길이는 이백팔십 미터에 달합니다. 에프 삼십오 비 스텔스 수직 이착륙기를 비롯 각종 헬기 등 사십여 대의 함재기를 탑재할 수 있죠. 한국의 입장은 어떨까요? 아직까지는 꺼리는 상황입니다. 중국 견제를 위해 아시아에 파견될 퀸 엘리자베스 항모 전단이 우리나라를 방문할 경우 중국 측의 민감한 반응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중한 상황이죠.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꼭 필요한 일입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티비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러스 감염증 마이너스 십구 신규 확진자가 백 명대로 떨어지고 도쿄에서도 이틀 연속 두 자릿수를 유지하는 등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아직 낙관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라는 입장이다. 일본 엔에이치케이는 이십칠일 기준 도쿄에서 서른아홉 명, 홋카이도 서른다섯 명 등 일본 내에서 총 백칠십이 명의 코로나 십구 신규 감염자가 확인됐다고 밝혔다. 신규로 백칠십이 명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일본 내 코로나 십구 누적 확진자는 일만 삼천육백십삼 명으로 늘어났다. 이는 크루즈 확진자 칠백십이 명을 포함하면 일만 사천삼백이십오 명으로 늘어난 것이다. 사망자도 도쿄에서 여섯 명을 비롯해 치바현 세 명, 도야마현 두 명 등 총 스물두 명이 추가로 발생해 누적 사망자가 사백칠 명으로 늘었다. 일본 내에서 피해가 가장 심각한 도쿄의 경우 이틀 연속 신규 감염자가 두 자릿수를 유지하며 안정세에 접어들었다는 기대가 나오고 있다. 하지만 여전히 절반 이상의 확진자에서 감염 경로를 알 수 없어 낙관하기는 이르다는 평가다. 도쿄는 지난 칠일 비상사태 선언 후 세 주가 지난 가운데 신규 감염자가 이십육일 칠십이 명, 이십칠일에는 서른아홉 명으로 이틀 연속으로 일일 감염자 수가 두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지난달 이십일부터 삼 일 연휴에 경계심이 완화되면서 코로나 십구가 도시에서 지방으로 확산되었을 수 있다며 우려하고 있다. 한편 도쿄의 스미다구에 위치한 감염병 지정 의료기관 도립호쿠토병원에서 위탁직원 한 명이 새롭게 코로나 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 이 병원 연관 누적 감염자가 총 마흔두 명으로 늘었다. 이 병원에서는 지금까지 칠백사십여 명이 피씨알 검사를 받았으며 칠백 명은 음성 판정을 받았다. 병원 내 집단 감염이 확인된 만큼 신규 입원과 외래 진료뿐만 아니라 응급센터도 폐쇄돼 있는 상태다. 한편 의료기관에 혼란을 준다는 비난부터 조센징이 일본인에 왜 나서냐는 차별 발언까지 쏟아졌는데요. 생각과 다른 사람들의 반응에 결국 마스크 백만 장을 기부하는 쪽으로 계획이 수정됐죠. 하지만 여론은 여전히 싸늘했어요. 사적이 아니냐, 쓸데없는 짓을 한다, 욕만 먹었는데요. 기부를 한다는데도 난리인 이 상황. 좀 이해가 안 되죠? 더 황당한 건 얼마 안 가서 사람들의 반응이 백팔십 도 달라졌다는 겁니다. 시간이 갈수록 코로나 십구 확진자가 늘어나자 무서워진 일본인들은 손정의 회장이 매달 삼억 장씩 마스크를 원가에 공급하겠다고 발표하자 이번에는 쌍수를 들고 환영했습니다. 역시 손정의다, 실행력이 대단하다, 손정의를 총리로 세워야 한다 등의 반응과 함께 박수가 쏟아졌죠. 손정의 회장이 이렇게 욕을 먹어가면서도 기부를 포기하지 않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아마 가난했던 어린 시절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네요. 제일교포 삼 세인 손정의 회장은 천구백오십칠 년 일본 사가현에서 태어났습니다. 손 회장의 할아버지는 대구 출신으로 일제강점기에 일본으로 건너갔고요.
일본에서 태어난 손 회장의 아버지는 한국인 어머니를 만나 아들 넷을 낳았어요. 손 회장은 그중 둘째 아들이죠. 손 회장의 어린 시절은 가난과 차별로 가득했다고 합니다. 생선 장사를 하는 부모님 대신 철길역 무허가 판자촌에서 조센징이라고 놀림받으며 자랐죠. 다행히 아버지가 파친코 사업으로 성공하면서부터는 조금 여유로운 생활을 했습니다. 열여섯 살에는 미국으로 유학을 떠나기도 했는데요. 고등학교 삼 년 과정을 단 두 주 만에 졸업하고 대학까지 마친 다음 일본으로 돌아가 스물네 살에 지금의 소프트뱅크 그룹을 세웠습니다. 이제 승승장구할 일만 남았다 싶었던 그때 뜻밖의 악재가 손 회장을 덮쳤습니다. 간염으로 시한부 선고를 받게 된 거죠. 죽음의 고비를 겨우 넘긴 손 회장은 그때 사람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선 사업을 성공시켜야만 했어요. 그래서 일본으로의 귀화를 선택했죠. 물론 자신의 뿌리에 대한 신념은 확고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손씨 성을 가진 일본인은 없다면서 귀화 신청을 거부했더니 일본인 부인의 성을 먼저 손씨로 개명시키면서까지 성을 지켜낸 일화는 유명하죠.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 야후재팬을 설립한 손 회장은 본격적인 성공 가도를 달리게 됩니다. 특히 투자에 재능을 보였는데요. 이천 년 작은 벤처기업에 불과했던 중국 알리바바에 투자에 성공했고요. 이천일 년에는 일본 텔레콤을 인수해 업계 삼 대 이동통신사인 소프트뱅크 주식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미국 일간지 유에스에이 투데이를 사들여 주목을 받기도 했어요. 모두가 망할 거라고 예상했던 우리나라 기업에도 투자를 해 성과를 거뒀어요. 손정의 회장은 온라인 유통업체 쿠팡에 총 삼조 오천억을 투자했는데요. 쿠팡은 이천십구 년 역대 최대 매출인 칠조 원을 기록하며 업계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이렇게 손정의 회장은 소프트뱅크 그룹을 여러 핵심 계열사와 자회사를 보유한 일본 최대 아이티 기업으로 키워내고야 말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에는 총재산 이십사조 오천억으로 일본 부자 일 위에 등극했죠. 철길 옆 판자촌에서 조센징이라고 놀림받던 제일교포 삼 세가 김대중, 문재인 대통령은 물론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도 독대를 할 정도의 영향력을 가진 기업가로 자란 겁니다. 물론 현재 소프트뱅크 그룹은 십오조 원이라는 창사 이래 최대 적자를 낸 상태입니다. 공유오피스 기업 위워크와 카셰어링 업체 우버에 투자했다가 쓴맛을 봤죠. 앞으로에 대한 전망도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갖 차별과 굶주림 속에서 세계적인 기업가로 성장한 손정의 회장이 앞으로 어떤 기적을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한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감염자 급증으로 의료 붕괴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 일본에서 한국의 코로나 십구 대응을 높이 평가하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다.
삼 일 아사히 신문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감염자 수가 구천구백칠십육 명인 한국에서는 이탈리아와 같은 의료 붕괴가 일어나지 않았다면서 그 이유에 대해 분석했다. 신문은 한국에서 의료 붕괴가 일어나지 않은 이유로 하루 이만 건에 달하는 검사 능력과 감염자의 이동 경로를 십 분 만에 조사할 수 있는 점, 많은 병상수 등을 들었다. 아베보다 손정의 찾는 일본 지자체장 잇따라 의료용품 요청. 일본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일만 천 명을 넘어서면서 의료 물자가 부족한 가운데 지방자치단체들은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에게 잇따라 도움을 요청하고 있다. 손 회장은 지난 십팔 일 자신의 트위터에 의료용 안면 보호대와 의료용 안경은 어쩌면 십만 개 단위로 긴급 입수할 수 있을지 모른다. 누가 어느 정도 부족한지 알고 있는 분 있느냐. 의료용 마스크 엔 구십오 정도 다음 달에 조달한다고 썼다. 이에 요시무라 히로후미 오사카부 지사가 아무쪼록 오사카부가 매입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다고 트위터로 부탁했고 손 회장은 알겠다. 무사히 의료용 마스크, 안면 보호대 등이 입하되면 조속히 대응하겠다.